영어 알려주는 남자. 우리가 처음 영어를 시작할 때 배우는 단어 run. 오늘은 이 단어 run의 진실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run이 무슨 뜻인가요? 제가 장담컨대 여러분들 중 대부분은 아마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Run, 뛰다요. 하지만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좀 곤란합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죠. Run은 뛰다일 수도 있고 뛰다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이런 문장은 어때요? I run my own business. 나는 뛴다. 내 사업을. 좀 이상하지 않나요? 가끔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학생들도 있더라고요. 선생님, 사전에 보면은 run은 운영하다라는 뜻도 나와 있던데요. 이야, 대단하다. Run이 운영하다는 뜻도 있구나. 기왕 이렇게 된 거 사전에 run 검색하면 30가지의 뜻이 더 나오는데 그거 다 외우는 게 어때? 이렇게 영어 단어를 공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우리말도 그렇지만 영어 단어는 단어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느낌을 이해하면 영어 단어가 진짜 쉬워집니다. 자, 그 느낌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run은 뛰다가 아니에요. 이게 뭔가 진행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진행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진행한다는 느낌의 구체적인 의미는 문맥에 따라 결정되는 겁니다. 아까 I run my own business 이 문장 있죠? 자, run이 진행한다는 느낌을 갖고 있었으니까 나는 진행한다 내 사업을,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서 run의 진행한다는 느낌은 비즈니스, 즉 사업이라는 문맥이 있기 때문에 운영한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건 어떨까요? I run this video. 내가 뛴다 이 영상을. 좀 이상한데요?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Run은 진행한다. 뭐든 그냥 다 진행하는 느낌이 있다고 말씀드렸죠? 자, I run this video. 여기서 비디오라는 문맥과 함께 run이 가지고 있는 진행한다는 느낌을 서로 조합해보면 나는 진행한다 이 영상을, 즉 나는 촬영한다 이 영상을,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run이 촬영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뭔가 깜지 쓰고 막 따로 외우면 안 되겠죠? 잘못된 공부법입니다. 오늘은 run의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단어들의 진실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